말을 왜 그렇게 하세요?
아니, 좀 그래요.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너무 근본 없이 시작하잖아.
까우, 까우. 아, 여기 드래곤에어 촬영장에 병건이 형과 같이 왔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침착맨입니다.
아,
아, 여기 그 현장이, 아, 왜 이게 세 개나 있지?
거기다가 반대쪽도 또 있어요, 이렇게. 오늘 어마어마한 대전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드래곤에어가 삼 대 삼 이렇게 원소를 맞춰서 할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저희 말고 또 몰래 온 손님이 있을 수도 있어서 누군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얘기예요, 지금.
네. 아니, 몰래 온 손님이 더 많으면 어떡해? 예정돼 있는 사람은 두 명인데 몰래 온 손님이 네 명이야?
아, 그래, 네 명이면은, 그죠?
주객이 전도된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여기 그리고 아까 보셨어요? 주사위 있는 거?
아, 예.
한번 들어보세요.
아, 묵직해요.
무겁죠?
아, 훔쳐가고 싶은데요?
<laughs>
어, 이 다이스 굴리는 거는 일부터 이십까지 숫자를 말씀해 주시고, 이제 거기서 원하는 숫자를 말씀하신 다음에 이 다이스에서 그 숫자가 나오면 저희가 상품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아, 네.
아, 아.
근데 나중에 일 대일 이제 매치를 하실 때는 이 컴퓨터랑 이 컴퓨터가 지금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들어가셔서 네, 이제 진행해 주시면 되겠 것
음.
네네.
같습니다.
그러면 일 대일 여기서 하고, 뭐, 그냥 뭐 둘러보고 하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 지금 우리 들어간 거야? 뭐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들어간 거야?
네, 들어온 거예요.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촬영이 이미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아니, 이런 촬영이 어딨어?
아니, 원래 이렇게 좀 라이브하게 하고 하기로 했어요.
아니, 설명해 주시는 것까지 <laughs> 어떻게.
<laughs> 정신 차리세요.
아니, 너무 근본 없이 시작하잖아.
어, 안녕하세요.
아, 입니다.
야, 오늘 저희, 저희가 어디, 어디 온 거죠, 저희?
여기 이제 드래곤에어 침묵의 신, 네, 부스에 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굉장히 둘러보는데, 예, 예, 신경을 많이 썼네요.
아, 어마어마하죠? 네, 여기 한번 둘러볼까요, 저희?
네.
야, 이렇게 또 필하모닉 같은 게임 안에 오케스트라가 어마어마, 한번 들어보셔야 돼요.
아, 안 들어볼 수가 없어.
예, 한번 들어보세요. 아우, 어, 너무, oh my god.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나와. 드럼만 나오는데요, 여기?
해봐, 해봐.
그리고 혹시 이거 알고 계셨나요? 던전 앤 드래곤 혹시 아세요?
어, 알죠?
던전 앤 드래곤과 동시 콜라보를 진행하고 있어요.
어, 어, 뱀.
약간 요, 요 모션 있잖아요. 던전 앤 드래곤. 기억나세요? 이거 모르세요?
한 번만 더 보여주실래요?
아, 한 번만 더. 아, 아, 잘 못 본 거 맞죠?
잘 못 봐가지고 제가. 예.
아, 이게 좀 아파가지고.
예.
예, 한 번만 더 가겠습니다. Go! Go!
Go! Go! 좀 웃고 계신 것 같은데 go go와 슬라이딩 한번 보여주세요. 예.
요거 있어요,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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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사.
아, 마법사 블리자드 한번 시연해 주시죠. 블리자드.
그거 뭐, 이거였나?
이거 자체가 이제 판타지 세계관이니까 완전히 잘 녹여내서 어울리게 게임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 종족들이며 원소며 다 이제 나온. Go! Go!
이거
Go! Go!
도적, 도적. 폭탄! 파바방!
자, 여기가 이제 녹화가 되고 있는데, 어, 칠월!
자, 잔인, 우와.
우와! 아, 저, 어, 잔인한데 우아하게?
아, 어차피 하나만 나와.
밥 먹어라! 밥 먹자!
이십 나와라!
Nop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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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하기 싫어.
<laughs> 아, 왜 그래, 말, 말을 왜 그렇게 하세요?
아니, 좀, 그래요.
아니, 나 알았다. 이거 왜 하나만 하면 안 되는지. 하나만 하면은 우리가 덱을 맞출 수 있잖아.
대성공이 나와요. 그러니까, 좁힐 수가 있잖아. 자기 원하는 걸.
좁힐 수가 있잖아. 원하는 걸. 근데 세 개를 하면은, 아, 두 개만 할까?
그럼 두 개만 해봐. 두 개만.
선량의 근거리 한번 해볼게요.
아, 좋아요.
네. 병건이 형 밥 먹어라! 밥 먹어라!
멀어! 아!
아! 자, 하나만 합시다. 하나만. 아, 난폭! 아, 너무 난폭한! 너무 난폭한! 아, 너무. <laughs> 너무 난폭한 거. 아! 뭐 하는 거야!
어!
어!
진짜 난폭하다.
아, 이게 난폭.
아, 근데 이 정도면 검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칼로 찔리면은 너무 아프잖아.
화상품.
어, 그래서.
아니, 검이 부서질 수 일회용이야.
<laughs>
방금 하신 거는 저희 게임의 무료 뽑기. 맞아요.
아!
네. 왜냐면 시간이 있잖아, 여기. 네. 그리고 이제 재화를 써서 하는 뽑기가 또 따로 있어요.
네.
아, 그럼 그걸 한번 해보, 잠깐 해볼까요?
아, 잠깐 해볼까요?
네.
네. 공짜로는 많이 즐겼죠?
와우!
여기 오 회 뽑기 이렇게.
아,
아!
네, 네, 네.
오법 갑시다, 오법.
오법으로, 오법으로. 어, 지금 뭐 확률이, 어? 영 점 오 퍼센트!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
<laughs> 어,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어.
여기도 최저 보장 설명이 있어요. 연속으로 소환하지 못했을 시 다섯 번째는 확정으로 사냥꾼의 탈, 칼날 삼십 개 또는 레전더리를.
근데 사냥꾼의 칼날이 좋은 건가 봐.
그러니까.
칼날이 나오면 칼날을 모아서 레전더리 영웅을 뽑.
아, 네네네, 그런 것 같아요.
보장권이구나. 보장제도가 있어요.
네, 보장제도가 있다. 한번 그러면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이거 뽑은 사람 딱밤 때리기.
아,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밥 먹어라!
어! 열어!
나와라! 밥 먹어라!
쭉!
어? 아, 칼날 나왔다.
사냥꾼의 칼날.
뚜어대! 아! 아, 아니야!
아, 옥냥이.
아니야, 이거 랩맨이야.
옥냥이 비엔디 그 칼날 포인트로 사는 거 아니야? 나머지는 아니고 그냥?
원래 전설도 나오는데 지금 하도 이제 사냥꾼의 칼날을 많이 획득하셔가지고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아니요, 이제 찼어요. 이제 클릭하면 소환할 수 있습니다.
아, 안 돼!
아, 제가 소환을.
아, 안 돼! 뭐 하는 거야!
와!
와!
미친 거 아니야? 쌍검의 레인저.
와, 개멋있다.
이거 얘가 나대. 얘가 나대는 게 멋있어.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 일 대일 한번 해볼까요?
아, 일 대일 한번 해볼까요, 저희 그러면? 영웅 선택!
자, 이 전설을
아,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이건 당연히 알려주는 거지, 뭘.
알려주면 안 돼.
어, 빨리 하지 않으시면 자동으로 선택됩니다.
어, 어, 잠깐만.
어, 안 돼! 안 돼!
일단 한번 맛배기로.
맛배기로. 맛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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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배기.
오케이.
탱커 못 잡쥬. 탱커 못 잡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체력 못 이겨요. 어, 부활 뭐야?
이런 덱이에요.
아, 알고 한 거 아니죠? <laughs> 알고 한 거 아니죠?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부활 봤어요? 아, 얘, 얘가 부활시키는 것 같아요, 얘.
어, 얘가 죽으면 이제 부활이 안.
어, 됐다, 됐다, 됐다. 죽였다. 밥 먹어라!
그리고 같은 속성인 영웅들을 하면 이제 버프를 받는 것도 있어요. 직업군은 탱커, 힐러, 딜러, 그다음 서포터 이렇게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진영 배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들었습니다.
아, 생긴 대로 전 하겠습니다.
생긴 대로 가야겠는데, 진짜?
오케이! 어, 나 학익진 어때?
어, 아, 나 죽어가는.
구엔시바, 좋아요! 브레기털!
와!
브레기털! 브레기털! 컷!
이제 어느 정도 몸을 푼 것 같으니까 저희 삼 판 이선승제로
아, 언제까지 풀어요?
<laughs> 어 이제 삼 판 이선승제이기 때문에 이제 저는 빠지겠습니다.
나 구, 아, 구엔시바 어딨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왜 그래?
따라하지 말라고.
아, 제가 가리고 있겠습니다.
하지마.
이렇게.
약간 얼굴이 괜찮은 것 같은 사람. 아, 이게 맞는 것 같아.
너무 다구리 당할 것 같지 않나요?
가라!
여기 쪽으로 다 몰렸네? 와, 뒤에 삐뚤렸다.
안 돼! 안 돼!
야, 완승!
이게 이제 배치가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사이드를 뚫었죠? 왜 한쪽으로 몰아가지고 딜한다는 욕심으로?
아, 구엔시바 다. 아, 느낌이 좋아.
그래요?
어? 어떠세요? 조합 서로.
이 진영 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진영?
네, 한쪽으로 몰아넣기.
결정했어. 일 점 돌파! 어, 뭐야?
막았죠? 옆으로?
아.
사이드로?
오! 돌격 뭐야? 와! 랩맨 고를까? 오케이. 나 이거, 이거 좀 좋은 것 같아. 이번에는 좌측 돌파! 가라! 맹독!
와, 너무 아파. 와!
맹독 신성! 아, 대실패!
어, 너무 아파.
대실패!
제발!
맹독 도발!
뱀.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재밌었네요. 아, 이게 전투가 자동인데도 순간적으로 주사위를 굴리잖아요. 거기서 이제 대실패, 대성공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해갖고 이제 진영을 잘 짜고 누가 주사위가 잘 나오냐, 그거에 따라 이제 흥망성쇠가 달린 피브이피예요.
그 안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아, 이렇게 해서 다 같이 즐겨봤는데 이 다양한 플랫폼에서 이렇게 재밌게 즐길 수 있으니까 직접 한번 게임 재밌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드래곤에어 화이팅하고 마무리할까요?
오늘 화이팅요.
<laughs> 자, 옛날 방식 드래곤에어 화이팅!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